이게 아직 고장날 때는 아닌데 자동차 제작사의 문제가 아닙니다. 굳이 다 교환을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 교환해달라고 하셨어요. 어떤 부분인지 제가 보여드릴게요. 바로 프로펠러 샤프트와 그리고 디퍼렌셜, 요소수 탱크, 그런 부분들이 오늘 교환이 이루어질 거예요. 이 차량은 영업용 차량이라서 조금이라도 이상이 있으면 안 된다. 가다가 멈추면 손해가 엄청나다. 충격이 받은 부분, 충격이 있는 부분들은 새 걸로 무조건 교환을 해라. 그렇게 명령을 받았습니다. 조금 오늘 작업은 아깝긴 하지만 그 말도 일리가 있는 것 같아요. 조금 찝찝한 부분이 주행을 할 때 디퍼렌셜 쪽에서 조금 이상한 소음이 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샤프트만 교환하고 소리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 충격이 가해진 부분들은 다 교환을 원하셨으니까 해드려야죠. 현재 상황입니다. 무언가 말려 들어가서 다 망가뜨렸고, 샤프트도 망가뜨렸고, 샤프트 좀 휜 것 같은데? 꺾인 것 같은데 뭔가? 이 충격이 강하게 막 돌아서 처음에 들어올 때는 그래도 운행이 조금 돼서 이상한 소음만 났었는데 어느 순간 회전을 할 수가 없는 상황까지 왔습니다. 디퍼렌셜 기어 쪽으로 충격이 가해졌을 수도 있겠네요. 그리고 요소 탱크도 깨졌고, 자동차 정비는 뭐랄까 그 공간과의 싸움이기 때문에 먼저 작업을 하기 전에 그 공간들을 싹 스캔을 해서 작업을 해야 됩니다. 공간 지각 능력이 좋아야 돼요. 제가 알고 있는 자동차 정비하시는 분들은 주차를 정말 잘해요. 작업은 빨리 끝날 수 있는데 부품이 너무 늦어지는 바람에 시간이 꽤 걸렸습니다. 이틀이에요. 신품 디퍼렌셜에는 오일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오일을 다시 재충전했고, 또 요소수도 들어갔습니다. 디퍼렌셜도 문제가 조금 발생한 것 같아요. 꺾인 것 같아요. 그게 말려 들어가면서 충격이 무언가 조금 강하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프로펠러 샤프트가 장착되는 후륜 기반 차량들이 이러한 경우가 아주 자주 발생을 해요. 총 부품 금액만 이백삼십만 원 돈입니다. 와.